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서 부지런하시기 바랍니다. 성실해야 돼요. 네? 성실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특별히 여러분 어떻게 성실하고 어떻게 부지런해야 합니까? 그 부분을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오늘 본문 말씀을 놓고 보면, 거꾸로 보면요, 오늘 이제 이 잠언이요, 잠언이 결론적인 말씀까지 포함하면 이 다섯 패키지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다섯 무더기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31절, 30장, 31장이 이렇게 하나의 마지막 결론적인 묶음이고요. 그리고 29장부터 거꾸로 25장까지가 히스기야의 신하들, 경건한 신하들을 통하여 편집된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그리고 24장, 23장은 이름도 빛도 없이 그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경건한 삶을 사는 가운데 잠언을 선포한 그런 현자들의 잠언이에요. 그리고 거꾸로 올라가다 보면 22장부터 10장까지 쭉 가면요, 이거는 짧은, 아주 그냥 누가 들어서 설명이 필요 없어요. 거짓말하지 마, 욕하지 마, 사랑해, 예, 인내해, 뭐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누구나 설명이 필요 없이 그냥 바로 하나님 복 있는 사람으로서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그 잠언의 말씀을 주는데, 이게 다 솔로몬을 통해 주신 잠언이거든요. 그리고 9장부터 거꾸로 1장 마지막 이 첫 번째 부분은 솔로몬을 통해 주시는 잠언이긴 한데 그 젊은이에게 주시는 잠언이, 젊은이들을 향한 편지라, 젊은이들을 향한 격언의 말씀을 쓰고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오늘 여기 이제 40대, 50대, 60대, 70대, 이렇게 80 되셨잖아요. 여러분 좀 속상하죠? 나이 먹으니까. 이렇게 80 되신 어르신들은 70대 때 내가 왜 그랬나 이렇게 생각되고 그러잖아요. 예? 후회가 안 되나요? 이렇게 연세가 되신 분들. 제가요, 여러분 마음 압니다. 이렇게 40, 50대고 뭐 심지어는 50대, 60대, 70대 돼도 마음은 어때요? 그래요, 맞아요. 마음은 청춘이야. 마음은 젊은 세대잖아요. 그렇죠? 제가 진짜 충격받았어요. 제가 KTX를 타고 청량리에 갔단 말이에요. 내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거기 잠깐 기다릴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 벤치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웅성웅성 앉을 데가 없어서 그런지 다 그쪽으로 모였어요. 그래서 나도 삐지고 좀 앉아가지고 이렇게 고개 숙이고 이제 막 뭘 좀 보고 있는데, 아이고, 어떤 사람들이 오더니 할아버지 좀 비켜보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한테 그런지는 모르고 나 가만히 있었지. 가만히. 아, 좀 비켜보세요 여기. 아유, 좀 힘들어서 그래요. 그랬는데 젊은 사람이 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거기에. 내가 할아버지인 거예요. 나 진짜 충격받았어요. 그래서 아, 진짜 이런 거구나. 근데 저는 상대적으로 젊은이들과 많이 지내요. 예? 그래서 젊은 형제 자매들이랑 또 청년들이랑 많이 교제할 수 있는 기회가 많잖아요. 그런데 비참함을 느낍니다. 항상 그 젊은이들 옆에 한번 서봐요. 그래서 정신을 차리십니다, 여러분이. 예? 젊은이들 옆에 딱 서보면 아, 인정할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뭐 늙었다는 걸 인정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인정해야죠. 몸도 마음도 다 늙죠. 그런데 한 가지, 여러분, 잠언은 우리에게 권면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데 부지런해야 되는데 뭐에 부지런해야 되느냐? 네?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거룩한 은총의 역사를 증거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일에는 여러분 속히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젊은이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젊은이? 여러분, 잠언의 1장부터 9장까지는 젊은이를 향한 잠언인데, 그렇다고 젊은이들만 받으라는 얘기겠어요? 그게 아니죠. 오늘 나이와 상관없이 저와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여러분 1장부터 9장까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 그 일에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일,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하는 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일, 이 일에서만큼은요, 뭐처럼? 젊은이처럼 빨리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절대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젊은이처럼 여러분 딴 거 다 인정하세요. 인정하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자 하거나 말씀대로 말씀을 기준으로 적용해 보고자 하거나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나이가 많든 적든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내게 주신 그 사명을 하나라도 이루어봐야지, 조금 더 이루어가야지, 성취해야지 하면서 몸부림치는 그 삶의 여정에서는요 젊은이처럼 속히 해야 됩니다. 속히. 그래서 여러분 1장부터 9장까지 보게 되면은 젊은이들에게 얘기해요. 너희는 힘, 특징이 뭐냐? 젊은이가 속히 하는 게 아니냐, 빨리 하는 거냐, 빨리.
얼마나 속도가 빨라요. 네? 여러분, 내가 젊었을 때는 뭐 100m 몇 초에 뛰었는데, 그런데 뭐 한다는 얘기예요? 못 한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젊을 때는요, 얼마나 빨립니까? 얼마나 속해요. 그냥 움직이면 동에 번쩍 서에 번쩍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스피드, 그런 열정, 그런 빠름, 그런 속히함, 이것이 뭐에게는 적용돼야 되느냐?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서는요, 그렇게 속히하는 은혜가 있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부지런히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그 능력을 높이 드러내는 일에는요, 어떻게든 나로 인해서 주님의 권능을 드러내야지, 주님의 은총을 드러내야지, 내가 체험하고 내가 체험한 은혜를 자랑해야지 하는 일에서만큼은 여러분 속히 빨리, 예, 여러분 나아갈 수 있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1장부터 9장까지 보게 되면 젊은이들이여 너희가 지금 발을 봐라. 너희 발이 악에게 달려가기를 속히하고 손에 만지기를 속히하고. 아이고, 얼마나 막 만지는 걸 좋아합니까? 젊은이들이 막 만지고 만지고 만지고. 야, 그러면 안 된대. 너 뭐 어느 질에 만진단 말이에요. 어느 질에 캐치하고 말이에요. 네? 얼마나 속히합니까? 그런데 그거를 뭘로 해라고요? 얘기하는 거예요. 잠언은 주님을 경외하는 일, 주님과 가까이하는, 주님이 너에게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면서 그것을 뭐하는 일? 자랑하는 일에는 속히해라. 속히. 아, 그런데 이상한 게 말이에요. 거꾸로 간단 말이에요. 은퇴만 하시면은, 예? 목사님 이제 나한테 말하지 마세요. 기도 못 갑니다. 예배 못 갑니다. 아이고 막 못해요. 근데 알고 보면은 헬스클럽 가 계시고, 알고 보려면 무슨 뭐 둘레길 걷고 계시고. 여러분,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연세가 드셔도 다른 것은 몰라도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이 내게 준 은혜를 증언하는 일에서는요, 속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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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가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에 막 들어가야 돼요. 오지 말래도 막 들어가야 돼요. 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기 열매를 얘기하거든요. 열매. 사실은 경륜이 더해질수록 열매는 풍성해지는 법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경외하는 속해야 돼. 여러분, 이 잠언 이 말씀에 말이에요. 잠언 말씀에 1장부터 9장까지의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일에 속히 젊은이의 그 특성, 이걸 우리가 살려야 되는데 10장부터 22장까지를 보게 되면 그 내용 중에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뭐냐면 그 실제 삶의 이야기거든요. 실제 삶의 격언을 하는데 그 내용을 종합을 해보면 이런 얘기예요.
그렇게 경험되는 곳에서 하나님의 그 공급하신, 준비해서 채워주시는 은혜를 증언해요. 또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증언해요. 또 뭘 얘기하냐면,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고쳐 새롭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인생 여정 중에 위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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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많잖아요. 아유, 이러다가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위태 위태 할 때 많거든요. 그 위태 위태 할 때조차도 뭐하게 만들어요? 승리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 네? 그리고 예배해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하나님 어떤 하나님? 이레의 하나님 아닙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은요 100세가 넘어서 여러분 이삭 아들을 얻었어요. 그리고 이삭이 자랐어요. 그럼 나이가 더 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더 들었는데 이 아들을 하나님이 바치래요. 그게 창세기 22장에 나오는 얘기인데, 그 창세기 22장을 보게 되면 한번 들어가서 보세요. 동사를 보시란 말이에요. 그 이야기가 어때요? 아, 바쳐라. 아유, 큰일 났네. 느리 시간 질질 끌고 delay를 시켜가면서 한 두 달, 세 달, 1년 또 참아보고 뭐 해보고 가 아니고 뭐였습니까? 야, 그 늙은 할아버지가, 예, 아브라함이 완전 할아버지거든요. 늙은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어때요? 그 행동은 얼마나 빠른지, 마음은 얼마나 빠른지, 뭐 하는 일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 주님이 좋아하는 일, 주님이 결국은 나의 인생, 이삭도 누가 준비해 주셨습니까? 아들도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잖아요. 아내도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잖아요. 사실 다 보세요. 리브가 누가 준비해 줬습니까? 하나님이 준비해 주시고, 또 사라 누가 준비해? 하나님이 준비해 주시는 거 아니에요. 다 준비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얘기해요? 예? 그 모든 것을, 아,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다. 내가 지금 내 미래도 안 보이지만은 내 미래도 누가 준비해 주셔요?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다. 난 걱정 안 한다 하는 이것을 경외함 속에 증거한단 말이에요. 그게 뭡니까? 속히 했다는 거예요, 거기에. 그러니까 여러분 창세기 22장 보면은 뭐 일찍이 일어나고 뭐 지게를 메고 뭐 나무를 메고 뭐 아들을 데리고 뭐 종을 데리고 뭐, 여러분 보면은 생동감이 있다니까요. 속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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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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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 그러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여호와 이레라고 증언하지 않습니까? 22장 14절에 그곳을 뭐라고 불렀더라? 여호와 이레라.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 구체적으로 그냥 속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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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것은 몰라도 주님의 역사를 증언하고 말 거야. 내 삶 자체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은혜를 증언하는 통로야 하고 막 속히 속히 하는 이 사람은요, 주님이 이레의 역사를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를 가서 보면요, 출애굽기 17장 15절을 보게 되면요, 15장 22절을 보게 되면요, 15장 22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15장 22절에 보게 되면은 거기에 여러분 이제 마라의 쓴물 사건이 나오거든요. 물 먹고 싶은데 물이 없어요. 물 여기 있다 보니까 쓴물이라 먹으면 다 죽게 생겼어요. 예? 쓴 인생이 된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그 모든 백성들이 순종하는데, 예? 모세 인도하에 순종을 해가지고 결국은요, 뭘 합니까? 속히 다른 건 부족하고 연약하고 잘못했어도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고치신다. 내 마음도 내 심령도 고치신다. 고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는 믿는다. 증거하리라. 예? 그리고 그냥 그 순종하고 나갈 때 이런 라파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물도 고치고 인생도 고치고 다 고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것은 몰라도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빨리 해도 여러분의 심령도 인생도 육신도 고치질 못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 속히 속히 달려들어야 돼요. 예? 막 속히 달려드는 그 사람은 주님께서 라파의 은혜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예, 모세를 통해서 증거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다. 모세가 뭘 잘했어요? 예? 하나님의 역사를 증언하기 위해서는 내가 참지 않아. 근데 기다리지도 않아. 그냥 막 적극적으로 달려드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 17장을 보게 되면요, 거기 아말렉 전쟁이 나와요. 아말렉 전쟁. 여러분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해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갈 때는요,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자체가 무슨 체계적으로 군대가 조직돼가지고 뭐 장관 있고 뭐 군대 장관 있고 중대장 부대장 뭐 이런 체계화된 훈련 조직이 아니었어요. 처음에 오합지졸이라 오합지졸. 그런데 여러분 그 아말렉과 조직화되어 있는 아말렉과 싸워서 이겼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하나님을 뭐라고 노래하고 증거하냐면 니시다. 여호와 니시. 하나님은 나같이 연약한 사람도 나같이 연약한 민족도 우리같이 연약한 집단도 공동체도 반드시 뭐하게 하신다? 이기게 하신다. 승리하게 하신다. 이거 증언하는 통로가 됐는데 그거 왜 그렇게 돼요? 속히, 예? 주님을 가까이 하는 일을, 여러분 시편 78편을 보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속히 그분에게 가까이 나가서 그분을 높이는 그분의 역사를 증언하기를 소원하는 사람에게서는요, 하나님의 라파 치료의 역사도 나타나고, 이레 준비해 주셔서 공급해 주신 역사도 나타나고, 니시 내가 알지 못하는 비밀한 승리의 역사도 준비됐다가 경험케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속히 다른 것은 몰라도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주의 역사를 증언하는, 내가 여기 기도에 참여하면 여기서 기도응답의 역사가 나타나겠지. 나도 오늘 기도에 참여할 거야. 속히 아우, 기도에 좀 참여하라면 이렇게 안 오는지 몰라요.
이유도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잠언은 얘기합니다. 절대로 핑계 대지 말라. 잠언을 보세요. 핑계, 이유, 변명 이런 말을 많이 쓰거든요. 야, 희한하게 변명이 많고 핑계가 많아요. 뭐 때문에 몰라요. 심지어는 뭐 차가 늦어서 못 가요. 뭐가 차가 늦어서 못 간다는 사람 지금 거의 90%는 거짓말이라. 그런데잖아요. 그 사회학자들이 제일 일반적으로 쓰는 말이 차가 늦어서, 일찍 출발하지 않아서지. 속히 안 했기 때문이지 어떻게 차가 늦어서. 그런 경우는 있어요. 있지만 진실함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사람이 사는 구조 속에서 보면 대부분은 거짓말이라는 거죠. 그리스도인은요, 속히 해야 된다. 또 한 가지 여기 있는 이 내용이 뭐냐면요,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이렇게 속히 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주님의 거룩한 사역을 높이는 일, 드러내는 일에 속해야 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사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활동과 행위는 다 무엇으로부터 폭로되고 드러나냐 하면은 당신의 말을 통해서 드러나요. 당신의 말. 그래서 여러분 시편 잠언 10장부터 22장까지를 보게 되면요, 언어를 쉴만하면 언어, 쉴만하면 언어, 잊을만하면 말, 잊을만하면 말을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말을. 예? 말 가지고 계속 언급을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화가 나면요 어떻게 합니까? 서둘러서 뭐예요? 서둘러서 나가가지고 변론하잖아요. 막 서둘러서. 여러분 접촉사고 났다고 문 열고 나가지 마세요. 절대로. 막 문 탁 열고 나와가지고 문 열어봐! 창문 내려! 큰일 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뭐가 일어나요? 거기에 막 다툼이 일어난다. 여러분 잠언 25장 잠언 이 말씀을 보게 되면요, 이 잠언 말씀에 22장까지를 보게 되면 말을 계속 얘기하고 25장부터 29장 같은 보면 실질적인 사건을 들어서 막 설명을 해버리거든요. 근데 25장 13절 보게 되면 뭐라고 <laughs> 이야기합니까? 25장 13절에 얘기하잖아요. 예? 아무리 급해도 서둘러 나가서 변론하지 말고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아라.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서두르지 말라고. 예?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언어가 성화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언어가요 거룩해져야 됩니다. 시간이 갈수록 언어의 거룩함이 확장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입술의 할례다, 입술의 경건이다 이란 말까지 쓰잖아요. 언어가 할례를 받아야 된다. 여러분 나는 믿음은 좋은데 내 입술이 문제, 그런 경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믿음에 문제가 있는 거죠. 연약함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입술에 문제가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입술이 오늘이나 어제나 내일이나 변화가 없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심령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경건으로 깊이 들어갈 수 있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입술이 경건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여러분 입술을 서둘러서 하면 안 돼. 그래서 여러분 25장 11절을 보게 되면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예? 예, 은쟁반의 구슬 같은 아름다운 말 하잖아요. 경우에 합당한 말은 은쟁반에 올려있는 구슬, 금구슬 같다. 이 말은 그 말 자체가 이런 말이 연결되고 이런 말이 내 말의 중심 언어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 자체가 하나님을 높이게 된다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증거되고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나타나게 되고 내가 믿는 하나님 옆에서 경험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여러분, 제발 여러분의 입술에 할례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 중에 하나가 주여 성령의 불로 내 입술을 정케 주옵소서. 이사야의 기도 제목 아닙니까? 주께서 내 입술을 정케 하사 나로 하여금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에서 아름답게 하옵소서, 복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자녀 문제의, 가정에서 자녀 문제의 상당 부분은 부모의 언어만 바꿔도 치료가 된답니다. 부모의 언어만 바꿔도요, 자녀가요, 부모에 대한 마음이 달라진답니다. 여러분, 우리 엄마 때문에 못 살겠어, 우리 아빠 때문에 못 살겠어, 나 우리 집에 들어가기 싫어하는데, 부모가 말이에요, 언어만 바꿔도 아이들은요, 삶의 기쁨을 누린다는 거예요. 어머니에 대한 이해가 달라지는 거예요. 칭찬이 있는 거죠, 부모에 대해서. 여러분, 오늘 한번 새겨보세요. 내 아이로 하여금 낭만케 하는 가장 반복적으로 쓰는 나의 언어가 무언지, 성도들로 하여금 실망케 하는 나의 반복적인 언어가 뭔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나의 반복적인 언어는 무엇인지 질문을 하시면서 다시 언어의 거룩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마지막 하나는요, 오늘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지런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붙들고 반드시 확인해야 될 게 있는데, 이것은 내 연약함이에요. 연약함. 여러분, 연약함 없는 사람 없잖아요. 그렇죠? 연약함이 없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연약함을 보통 어떻게 하고 싶어요? 가리고 싶죠. 내 죄 가리고 싶고 허물 가리고 싶고 가리잖아요. 숨기고 싶잖아요. 그래서 가릴 수 있는 데까지 가리는 거죠. 그래서 아무도 모르게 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때에 알맞는 말을 통하여 그래서 진실을 말하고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할 수만 있다면 인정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잠언 28장 13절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죄를 숨기는 자는 따라합시다. 형통치 못하나니. 형통치 못하나니. 아무도 당신의 허물이나 당신의 연약함이나 당신의 문제를 아무도 모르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모를 정도로 숨기면 숨길수록 여러분, 당신의 인생의 형통은 끝난 거예요.
하나님이 형통의 길을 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허물을 고백하고, 예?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형제를 고단하게 하고 상처 주게 하는 이런 아픈 문제들을 풀어갈 수 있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누군가와도요, 오랫동안 상처를 주는 관계를 남겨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보게 되면 이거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대로 부지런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의지하는 행동을 해요. 의지하는 행동은 뭐냐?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약할수록 의지하게 되잖아요. 내가 약하지 않으면 절대 의지 안 하잖아요. 내 약함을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하나님을 의지하게 돼요. 그래서 잠언 이제 그 히스기야의 신하들의 편집의 마지막 잠언이 29장인데 29장 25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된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왜 사람을 두려워하면 뭐합니까? 숨기게 되는 거죠. 약함도 숨기고, 내가 절대 내 약함 드러내지 말아야지. 심지어는 남편도 아내도 모르게 할 거야. 아무도 모르게 할 거야. 내 남편 드러내. 그렇게 두려워하기 때문에 여러분 뭐에 걸립니까? 올무에 걸린다. 이게 올무에 걸린다고 하는 말 있잖아요. 이 올무에 걸린다는 말은, 이 말은 한마디로 상처 입는다는 뜻이에요. 상처 입고 잔인하게 된다는 뜻이에요. 이상하죠? 자신의 죄를 숨겼을 뿐인데 오히려 상처가 잠깐만 생겨. 그리고 뭐가 돼요? 스스로 마음이 잔인하게 돼요. 히브리어 중에 모케츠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이 모케츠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한마디로 강팍하게 된다는 말이거든요. 아무도 우리가 강팍한 줄 몰라요. 그런데 나는 알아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괴롭잖아요. 그런데 숨기면 숨길수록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내 약함을 인정하고 내 부족함을 인정하며 그래서 주님의 은혜로 산다고 겸손하게 낮아지면 낮아져서 주님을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잠언 29장 25절 하반절을 뭐라고 그렇게 얘기합니까? 사람을 두려우면 올무에 걸리게 된다. 상처받는다. 잔인하게 된다. 모케츠, 아주 강팍한 마음이 생긴다. 그러지 말아야 되지 않느냐. 그러니 거꾸로 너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오직 강하신 주님을 의지하는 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따라합시다. 안전하리라. 안전하리라. 안전하게 됩니다. 마음도 안전. 그러니까 이 안전하다는 말이 샬롬이에요. 내 마음도 샬롬, 관계도 샬롬, 집안도 샬롬. 샬롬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 마칩니다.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방법은요, 우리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에 부지런히 할 때 하나님이 힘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성문에서도 칭찬받고 인정받고 존중의 여김을 받으면서 결국은 우리의 삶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속히함으로, 부지런함으로, 그래서 칭찬을 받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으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